사다 스튜디오 삼월 이십팔일 오늘의 사다. 안전 수칙 무시로 인한 참사, 구포역 열차 전복 사고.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이십팔일 오후 다섯 시 이십구 분에 부산행 무궁화호 열차가 구포역을 향하여 운행하던 중 사고 지점 약 백 미터 전방에서 선로 지반이 내려앉기 시작하는 것을 발견하고 급제동을 하였으나 제동거리가 미치지 못하여 탈선, 구포역 열차 전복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로 인하여 칠십팔 명이 사망하였고 백구십팔 명이 부상당하였습니다. 사고 원인은 열차 운행선의 노반 밑을 관통하는 지하 전력구를 설치하기 위해서 시공사가 임의로 발파 작업을 함으로써 지반 약화를 초래하였기 때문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삼월 이십팔일 조선의 정치인 김옥균이 사망하였습니다. 김옥균은 갑신정변을 주도하였다가 실패 후 일본으로 망명하였으나 일본 정부의 박해로 다시 상해로 망명하였습니다. 그러다 민씨 정권이 보낸 자객 홍종우에게 암살당하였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삼월 이십팔일 스페인 내전이 종료되었습니다. 스페인 내전은 천구백삼십육 년 이월 십구일 스페인 제이 공화국의 인민전선 정부가 성립된 데 대하여 반대한 파시즘 진영이 반란을 일으켜 일어난 내전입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칠월 십칠일 모로코에서 프랑코 장군이 쿠데타를 일으켜 내전이 시작되었고 천구백삼십구 년 삼월 이십팔일 프랑코군이 수도인 마드리드를 점령하면서 내전은 종료되었습니다. 그랬다고 합니다. 사다 스튜디오에서는 역사와 관련한 다양한 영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